베리 언니 따라하는 바밍인데 좀 더 멍청하게 하라고요? 멍청하게 어떻게 하는데요? 그리고 저 오늘 건강해지려고 오늘부터 밥 잘 챙겨 먹는 거 인증하려고 저 지금 밥 시켰어요. 베리처럼 잘 챙겨 먹으라고. 베리 언니는 그냥 많이 먹는 거잖아. 나랑 달라. 베리 언니 방송 킨 거를 왜 제 방에서 얘기를
얘들아, 나는 베베리야, 베베리야?
그냥 안 하네.
하시는 거예요. 정말 억울해 죽겠네.
내가 좀 더 낫네. 나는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그냥 바보를 하네. 아 진짜 어이가 없네요.
뭘 봐요?
<laughs>
여러분, 오늘은 맛있는 치킨 푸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타임 어택 들어갑니다.
언니가 돌았나 봅니다. <laughs>
해보게 주세요. 네.
바밍이는 베리를 너 베리 방송 본 적도 없지.
아니 근데 안바밍 빨리 따라하는 척이라도 하라고. 아니 진짜 완전 다른 사람이잖아. 얘 클립밖에 안 봤네.
바밍아, 오늘 공포게임 한다고 공지했는데 하는 거니?
오늘 공포게임 한다고 공지 안 했는데. 아, 저 가짜로 쓴 거예요. 저 이제 그냥 막 나가기로 했습니다. 그냥 어그로 끌려고 한 거예요. 아, 무사고 0일차. 아, 안 돼요. 아유, 베벨인데. <laughs> 아, 안 돼요. 대표님, 저 그냥 그러면은 무사고 0일차로 해주세요. 하나 언니, 미안하지만 내가 나중에 갈게. 내가 100일 후에 다시 갈게. 알았지? 그래서 오늘 저 Say Yes 굉장히 또 좋아하거든요. Say Yes 할 겁니다. 오, say. 어. 죄송합니다. 아니, 그게 아니고 마이크가 에코가 안 들어갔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Say yes, 후회뿐인 사랑해. 으아! 아, 여러분, 술 한잔 갖고 와! 오늘 민부장님 퇴근하네. 노래방에서 퇴근하네. 아, 그리고 오늘 오버워치 방송 해야 됩니까? 솔직히 말해서 오버워치 노잼은 아니고 <laughs>
뭐라고? 따라가고 싶은 거야, 베리야?
아, 장난입니다. 다 아시면서 왜 그럽니까? 벌써 저 무사고 마이너스 2일차입니까? 아, 그럼 마이너스 2일차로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당연히 저죠. 근데 솔직히 이건 안 되지 않습니까? 고땅콩이 어떻게 저보다 밉니까? 안 됩니다. 근데 밥이 안 옵니다. 52분이네. 밥이 안 옵니다!
베리니?
아, 방금 베리 언니 방송 녹음기를 튼 겁니다. 언니가 대신 화내주면 찰져서 그래서 그런 겁니다. 베리 언니 애교 부린다고요? 베리 언니 오늘 술 마셨습니까? 봐봤습니다. 아, 저도 베리 언니한테 배워와가지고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의 메뉴 먼저 말씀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메뉴는 김치볶음밥입니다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습니다. 두 입 먹었는데 배부릅니다.
뭔 소리지?
어떡합니까?
만우절이라 거짓말 치네.
바밍이는 두 숟갈 이상 먹으면 배부릅니다. 아, 바밍이의 몸으로 살기 너무 재밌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바밍이 얼굴에도 베베리 멍충함이 묻을까 고민을 했습니다. 자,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못 씁니까? 바밍이 아바타를 받자마자 보니까 너무 예쁘게 생긴 겁니다. 그래서 보면서 이게 나? 무슨 표정을 해도 다 귀티가 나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당황스러워가지고 이게 아닌데 <laughs> 아바타 바꿔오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려 주십시오. 됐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베베리입니다. 반가워요. 여러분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? 재밌었나요? <laughs>